그 십계명 말씀 가운데 첫째 계명부터 네 번째 계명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계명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신다. 천대까지 복을 주신다. 그 하나님 사랑하는 것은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라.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에 물속에 있는 것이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고 섬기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까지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세 번째 계명은 너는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지 말라. 그 이름이 높으신 이름, 거룩하신 이름이기 때문에 그 이름을 우리는 찬양하고 경배하고 존귀한 그 이름 앞에 우리는 그 이름을 경외하고 존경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안식일을 기억하고 거룩하게 지키라. 이것이 하나님 사랑하는 계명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말씀과 이어지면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말씀을 듣고 청종을 해라. 말씀을 들었으면 순종하는 삶을 살아. 청종이라고 하는 것은 듣고 순종하는 삶입니다. 말씀을 청종하는 삶 속에 바로 말씀을 청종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오늘 특별히 강조한 말씀들이 그렇게 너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라라고 했는데, 그러한 우상들은 만들지도 말고 절하지도 말고 섬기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리고 너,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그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그곳에 수많은 우상들, 그리고 그곳에 수많은 다른 신들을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 신들을 다 폐하여 버리신다. 없애어 버릴 것이다. 그러니 너희들도 그러한 신들을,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 그러면 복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것이다 라고 명령하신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그 복받은 신앙이 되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을 잘 섬기는 그러한 신앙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청종하는데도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우상을 버리는데도 우리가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할 수 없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했습니다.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이 믿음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을 찾는 그 백성들에게 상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그것을 우리가 늘 고백하고 우리가 인정하고 주님 앞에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삶, 믿음으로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고 믿음으로 우리가 이 거룩한 주의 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도 우리가 믿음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기 때문에 나오는 것입니다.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고 성자 예수님을 믿고 성령님을 믿을 때 오늘 우리는 죄사함을 받습니다. 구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영원한 천국을 주실 뿐만 아니라 오늘 이 땅에 살아가는 날 동안 특별한 하나님의 보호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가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라고 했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고 바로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물을 드린다는 것도 감사한 마음으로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매 주일마다 드려지는 그런 감사의 예물, 감사의 고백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십니다. 십의 일조도 어떻게 생각하면 감사의 예물입니다. 하나님이 명하신 십의 일조이긴 하지만 하나님이 내게 이런 물질을 주시면서 이러한 삶을, 풍성한 삶을 주셨기 때문에 감사한 마음으로 그 십분의 그 첫 번째 것은 하나님의 것이다, 내 것이다, 나에게 다 오라고 하나님이 명하신 예물이기 때문에 우리가 억지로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그 감사를 하나님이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청종한다는 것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감사와 예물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의 몸으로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내가 형제들에게, 사랑하는 내 형제들에게 권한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리라. 이것이 영적 예배니라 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내 형제들아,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뻐하는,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산 제물로 드리는 그 삶이 어떤 삶일까요? 예배 자리에 내 몸이 나오는 것입니다. 몸이 나올 때 내 마음도 나오는 것입니다. 내 영혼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몸으로 주님 나라, 주님 교회 위에 봉사하는 것입니다. 여러 부서에서 뭐 찬양대, 찬양단, 차량부, 안내부, 뭐 봉사부 여러 모양으로 봉사하는데 거기에는 몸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시간을 드리는 것이고요. 헌신을 드리는 것인데 그것이 오늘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영적 예배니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은 전도를 통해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전도와 선교를 통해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주님의 마지막 분부가 나옵니다. 주님의 마지막 명령이 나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라고 했습니다. 할렐루야. 특별히 그 전도를 통해 우리 하나님을 잘 섬기게 되어지는데, 어, 어제 그 국민일보를 잠깐 보았는데 거기에 잠깐 그 실려있는 기사가 하나 있었습니다. 박한길 장로님이신데요. 어, 큰 회사의 회장님이십니다. 그분이 그 글 가운데 굉장히 좀 감동되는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이제 그가 사업을 하다가 인터넷 쇼핑몰을 했는데 부도가 났습니다. 사십 대 중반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도가 나서 너무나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간경화가 왔습니다. 병원에 입원을 했는데 시한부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치료비가 없어서 병원에 퇴원해달라고 그래서 월세방으로 돌아와서 이제 그 약을 치료하고 어, 치료해야만 되는데 치료를 못하니까 막 기절을 해버렸다는 것입니다. 깨어나가지고 깨어나서 보니까 자녀들이 두 자녀가 누워있는 걸 보고 하나님 앞에 그런 기도를 하게 되었답니다. 하나님, 이 두 자녀 공부 못해도 좋으니까, 또 크게 성공 뭐 해도 성공하지 못해도 좋으니까 그래도 괜찮습니다. 좋은 학교 못 가도 괜찮습니다. 혹시 아프거나 그럴 수 있잖아요. 건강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꼭 한 가지만은 도와주십시오. 이 아이들이 믿음 생활을 잘해서 이 사랑하는 아이들, 내가 오늘 밤에 떠날지 내일 떠날지 모르는데 천국에서 다시 만나게 해주세요. 눈물로 그런 간절한 기도를 하고, 그리고 한 가지 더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제가 죽기 전에 다섯 명만 전도하게 해주세요. 그동안 사업한다고 전도를 많이 못했는데 이제 다섯 명만 전도하고 하나님 부르시면 그냥 저 그대로 순종하고 따라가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날부터 이제 전도를 하기 시작했는데, 그동안에 그 쇼핑몰, 그 인터넷 쇼핑몰을 하면서 남아있는 물건들이 있었다는데 그 물건들을 아는 사람에게 연락을 해서 물건을 싸게 이렇게 팔려고 그런다. 마지막 팔려고 그러는데 와서 물건을 사가라. 물건 파는 목적보다는 전도하려는 그런 목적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에 만 원에 팔던 걸 천 원에 팔고 뭐 오만 원에 팔던 걸 오천 원에 팔고 막 그런 식으로 팔았는데 막 사람들이 찾아오고, 찾아오면 복음을 간절하게 전했다는 것입니다. 한 시간 막 두 시간 걸쳐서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기도하고 그랬는데 그분들이 예수를 영접하고 물건을 사가고 금방 다섯 명이 전도가 돼버려요. 그리고 남아있는 그 물건들도 금방 막 다 팔리더래요. 그러면서 사람들이 아, 이런 사업을 해봐라.
싸게 팔고 좋은 물건 갖다 팔고 뭐 그런 사업을 해봐라. 그래서 새롭게 사업을 했는데 아, 이 사업이 막 꼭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그 유통회사를 이렇게 하면서 전 세계의 그 유통회사는 그런 그룹과 견줄 만큼 아주 큰 회사로 성장을 했습니다. 이분이 일 년에 동남아나 이런 지역 교육 사업을 위해 선교를 위해서 백억씩을 기부합니다. 본인과 회사가 함께 기부를 하는데, 그런데 그렇게 전도하니까 그, 그분의 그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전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잘 섬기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기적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제가 그 회사 이름은 얘기를 안 하는 이유가, 회사 얘기를 하면 혹시 또 회사 홍보사 오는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여러분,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소원하신 우리가 전도하는 일, 또 선교하는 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 모든 것들, 이 모든 것은 우리가 소원하는 일들, 필요하는 일들 하나님이 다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전도하는 일, 선교하는, 이번에 헌당세 가신 권사님 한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어, 헌당을 이렇게 건축헌금을 선교지 하게 된 것은 특별히 무슨 이제 건축을 하려고 하는 그런 비전을 가지고 있지는 않았고, 너무 좀 급한 마음에 집이 팔려야 되는데 아무래도 안 팔리더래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좀 기쁘시게 해보자 하고 선교 헌금을, 건축, 선교 건축 헌금, 교회를 하나 건축하는 그 헌금을 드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바로 팔려버리더래요. <laughs> 그렇게 안 팔렸더니. 전에도 한번 그런 분이 계셨어요. 예. 이사를 가셨던 분이신데, 어, 그 물, 그 건물 하나를 팔려고 그러는데 아무래도 안 팔려. 몇 년이 걸려도 안 팔려. 근데 우리 교회에 선교하는 걸 보고 이제 선교헌금을 했어요. 선교헌금을 하기로 이제 그분은 어, 현금이 없었는지 작정을 했어요. 팔리면 <laughs> 낼게요 하고. 그 내면 팔릴 텐데 팔리면 낼게요. 내면. 아, 그런데 작정을 했는데 팔렸어요. 근데 이미 이사를 간 다음이었어요. 아, 그런데 그분이 선교헌금을 가지고 오셨더라고요. 하나님 앞에 약속한 거기 때문에 반드시 수정교회에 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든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 예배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믿음으로, 또 감사로, 그리고 예물로, 우리의 몸으로, 전도로, 선교로 우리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서 섬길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복을 주시는데, 오늘 우리가 봉독한 말씀 속에 네 가지 복을 약속합니다. 첫째 복은 보호의 복입니다. 우리 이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하나님이 사자를, 천사를 내 앞서 보내겠다. 길에서 너를 보호하겠다. 그래서 내가 너를 예비한 곳에, 그 약속된 그 땅에 이르도록 하겠다. 사람의 노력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들은 하나님이 보호해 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그래요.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하다 어떤 일을 당할, 학교 가다 어떤 일을 당할, 밤에 뭐 길거리에 나가 또 어떤 일을 당할는지 알 수가 없지만 앞서서 주의 사자를 보내시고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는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고 그 약속의 땅을 얻게 하십니다. 모든 대적은 하나님이 물리쳐 주십니다. 우리 봉독한 말씀 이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 사자가 네 앞서가서 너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에게로 인도하여 나는 그들을 끊으리니. 아멘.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 말씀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앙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그러나 그 땅이 황폐하게 되므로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할까 하여 일 년 안에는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 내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그 땅을 얻게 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간절한 소원입니다. 모든 대적들, 그리고 그 원주민, 일곱 족속에 살고 있는 그 원주민들을 하나님께서 다 어떻게 하시냐면 그들을 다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다 쫓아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다 끊어버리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십삼 절에 보면 그들을 끊어버린다, 끊으리니라고 했어요. 근데 그들을 쫓아내는데 조금씩 쫓아내긴 해요. 왜냐하면 들짐승이 너무 번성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그 땅에 살기가 어려울 것 같으니까 조금씩, 조금씩의 은혜가 큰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이 어느 한순간에 금방 예수 믿었는데 그 다음 주간에 그냥 믿음이 크게 자라서 막 장로님처럼 그렇게 되어지지 않습니다. 믿음도 조금씩 조금씩 자라는데 아이가 태어나면 조금씩 조금씩 자랍니다. 뭐 일 년 만에 일 미터 자라기를 바라고 막 그렇게 기도하면 안 됩니다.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것이 은혜입니다. 그것이 축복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약속했다. 그들의 소원이 이루어지게 하는데 하나님 잘 섬기면 오늘 하나님의 축복은 여러분의 소원을 이루어 주십니다. 보호가 있고 이루어 주시고, 그리고 세 번째는 양식과 물의 복을 주시고 질병을 제하십니다. 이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라. 아멘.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데 광야 생활에 양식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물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하나님이 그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그 당시 무슨 약이 있고 무슨 병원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여호와 라파 하나님이 치료하시고 병을 제하시는데 오늘도 똑같습니다. 여러분의 양식에 복을 내려주십니다. 여러분의 물에 복을 내려주십니다. 그리고 모든 병을 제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낙태하는 자녀 자손들을 번성케 하고 그리고 너의 날수를 채워주신다. 장수하게 하신다. 번성하게 하고 장수하게 하신다. 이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의 날수를 채우리라. 아멘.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한 자가 없고 자녀 자손의 번성입니다. 세계 인구가 팔십억 인구가 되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오천백오십만 정도 됩니다. 그런데 이천이십 년도, 이십이 년도를 기점으로 이제 마이너스가 된 것입니다. 조금씩 마이너스. 한 사십 년 전일까요? 한 삼십오 년 전. 이때만 해도 우리 아이들 태어나는 숫자가 일 년에 칠십만 명이 태어났습니다. 칠십만 명이 태어났습니다. 그 당시 일 년에 보통 사망한 인구가 이십만 명, 이십오만 명 정도가 사망했습니다. 그러면 일 년의 숫자로 보면 남은 숫자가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게 이제 사망한 사람, 태어난 사람 플러스 마이너스 맞아버린 거예요. 그리고 조금 더 사망 인구가 더 많습니다. 앞으로 삼십 년 정도 되어지면 일 년에 사망한 사람이 한 칠십만 명 정도 되어집니다. 그리고 태어난 아이들은 이십만 명 이하가 되어집니다. 그러면 엄청나게 이제 우리 숫자가 줄어들면 우리나라의 미래, 미래가 암담한 것입니다. 보호의 축복, 그 땅을 차지하게 하는 그 축복, 승리해서, 그리고 모든 물과 양식과 물의 복을 주셔서 어, 특별히 하나님께서 건강을 우리 책임져 주시는데 병을 제해하시는 그런 축복들, 그리고 자손이 잘되고 번창하고 장수하는 이 축복, 오늘 저와 여러분이 받아야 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자에게 주어지는 그 축복인데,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을 잘 섬기시길 바랍니다. 이 축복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씨비에스를 사랑해 주시는 전남 지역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씨비에스 재단 이사장 꿈의 교회 김학중 목사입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 덕분에 전남 씨비에스가 순천시 장천동에 새로운 사옥을 마련하게 됐습니다. 이 방송국 사옥이라는 것은 단순히 건물을 짓는 의미에 지나지 않습니다. 전남 지역 복음 전파와 특별히 다음 세대를 위한 미래 비전을 세우는 일입니다. 코로나십구로 모든 활동이 중단되고 또 관계가 단절되는 상황이지만 우리 씨비에스 방송만큼은 우리의 발길이 닿지 않는 곳까지 구석구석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위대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방송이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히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벽돌 한 장 한 장씩 쌓아가는 마음으로 전남 씨비에스를 위해 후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이 작은 행함이 씨비에스를 통해서 교회 공동체를 회복하고 누군가의 믿음을 소생시켜 줄 줄 굳게 믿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축복합니다.